양배추가 이제 끊임없이 이제 자라 올라오지.
모종이었는. 내가 먹었어?
어, 청벌레가 이제 먹기 시작하는, 어,
양배추는 청벌레와의 전쟁이지. 다른 건 모르는데 이렇게 양배추를 좋아하는 거야, 청벌레들은.
음, 여기 맛있으니까 방제 시기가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이 결구가 되는 시기가 늦어지겠지.
응,
왜냐면 안에서 다 뜯어먹고 있으니까.
응, 어.
이제 이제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배추 흰나비가 와서 뒷면을 보면 통상 알을 까거든. 청벌레가 나오기 전에 이제 기피제를 먼저 뿌려가지고 우선 오늘 기피제를 한번 뿌려주자고.
응. 유기농 기피제잖아.
그렇지. 그래서 내가 어
그 이것도 유기농이지, 그래도. 뭐야?
달걀하고 식초하고 만들어 놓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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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슘 용해제야.
아, 작년에 한 거?
칼슘. 여기 안에 이제 칼슘이 들어가 있는 거지. 목초제, 목 유기농 기피제거든.
목초제. 어.
그래서 천배 희석이니까 얼마나 쓰겠어 이거. 또 이제 칼슘 용해제.
예전에 아예 유기농 기피제도 안 할 때는 진짜 벌레가 많았는데.
다 손으로 내가 잡아놨잖아.
청벌레가 손으로 잡았잖아, 징그럽게.
어, 다 잡아놨잖아. 일주일 간격으로 뿌려주는 게 좋긴 해.